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핑크 여왕을 심어주고 물은 안 줬죠. 이렇게까지 시들 일인가요 이게? 세상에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시들어서. 심을 때는 막 짱짱했었는데 금방 이렇게 되네요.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시드는 건 처음이네요. 원래 목대들이 얇아서 그렇긴 한데 하긴 심고 나서 물을 안 줬죠. 어머, 이렇게까지 잎장이 얇으니까 어머 어머 세상에, 만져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아유, 그래도 예쁘네요. 이런 건 빠졌는데도 예쁘네요. 어쨌든 드디어 <laughs> 핑크 여왕을 키우기 시작했는데 꺼내서 첫물을 흠뻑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고요. 홍등 색깔이 검붉은색이에요. 와, 얼음땡 하고 있습니다. 추우니까 아무렇지 않게 그냥 그대로 얼음땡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자구 꽃대들도 그대로 있어요. 크지 않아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 이파리를 다 뗐더니 물들은 잎이 몇 개 안 남아 가지고 이쁘진 않은 모양이네요. 당인, 요건 당인금. 당인금은 색감이 조금씩 더 드러나야 되는데 뭐 안에 있으니까 별로 그렇게 되진 않을 것 같고요. 이거는 슈퍼클론, 왕대품 슈퍼클론이 이렇게 작아졌답니다. 이건 연봉. 이게 작아도 되게 예쁘죠? 당인. 이게 1,000원에 세 포트 사다 심었는데 자구도 달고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잎마름이 반씩 생겨가지고, 그쵸, 당인들은 그래요. 이런 모습이고요. 립스틱인데 크기만 많이 크고 완전 봄이네요. 봄. 초록합니다. 이런 애들은 적심했던 아이들이라 생김이 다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루치한데 그렇게 예뻤었는데 지금은 이런 모습이고요. 이건 핑크 프리티.
얘가 밥그림이죠. 많이 예뻐졌다는. 그쵸? 많이 예뻐진 거죠, 이게. 밥그림이고요. 자리 배치를 다시 했어요. 요거 생장등 밑으로 애들 물 들이려고 배치를 다시 하고, 요거는 엘크혼, 옛날 창 엘크혼이고요. 요거 자리 배치를 요거를 안으로 요 생장등 밑으로 놨어요. 카이저, 케빈 카이저도 이렇게 놨는데 딱딱하네요. 잎이 너무 새어불이 돼가지고 손톱만 빨갛게 물들였어요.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 물이 안 드는 블랙 머스탱. 와, 진짜 물 진짜 끈질기게 안 들어요. 얘. 예, 이런 모습이에요. 이쪽 방향에 약간 핑크색, 빨갛게 들었거든요. 불빛 따라서. 근데 지금 안 보이네요. 돌려놔 가지고. 그래서 두 개를 집중적으로 생장등 밑으로 끌어내왔어요. 네, 어떨지 모르겠어요. 얘는 생장등 밑에서 물이 들던 아이고, 쟤는 모르겠어요. 얘는. 블랙 머스탱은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로제는 이런 모습으로 라인만 빨갛게 그리고 있고요. 멋지네요. 멋져. 그래도 로제. 이거는 호빗땅인. 생장등 밑에 놨더니 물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밖에 있을 적에는 물이 안 들어가지고 세상 보기 싫었었는데 그래도 물이 그나마 들어서 예뻐졌어요. 마디바는 이런 모양으로 그냥 있고요. 생장점이 좀 자라나왔나 봐요. 초록한 게. 핑크하게 이뻤었는데 물을 다 빼더라고요. 요거는 생장등 밑에서 물이 많이 들었죠. 야생 마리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얘는 가해로 빼고, 물들은 애들은 빼고 바꿔치기 하는 거죠. 이런 모습으로 물이 많이 들었답니다. 요거는 이름이 레드콘, 글씨도 허여가지고 레드콘이 이렇게 있고요. 색감 예쁘죠? 부케. 색감 진짜 예뻐요. 그래도 잎장도 두꺼워져 가지고 예쁘네요. 잎장이 너무 얇아가지고 처음에 데려왔는데 창 같지가 않고 좀 이상하더라고요. 지금은 잎장이 짧아지면서 두꺼워졌어요. 요거는 흑장미. 흑장미는 이렇게 지저분하게 자라고 있고요. 복랑이, 방울복랑. 여기서 가지를 치네요. 이렇게 두 가닥으로 가지 쳐서 나오네요. 그래도 그 와중에 가지를 치고 있어요. 이것도 두 개로 나오고 있네요. 분재한다 그래야 되나 이것도? 어머, 이렇게 되네. 지금 보니까.
오, 다 그렇게 해서 가지를 치네요. 염자 모양. 이렇게 염자처럼 가지를 이렇게 이렇게 치네요. 얘도. 그래서 조금 풍성해져 가지고 요즘에 조금 그래도 예뻐졌다는 거. 여러분, 예쁘다기보다는 풍성한 거죠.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풍성해졌어요. 이것도 물이 안 들고 있어요. 얘도 스펙스인데 물이 안 들어요. 안 들어. 자구는 잘 달았는데 밖에 있어도 물이 안 들었어요. 그래도 꽤 이게 된 것 같은데 물이 안 들고 이렇게 조금 이런 식으로 됐고요. 이거는 네온나이트, 꼬마 네온나이트, 군생 네온나이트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있고요. 플로리디티. 와, 얘는 뭐 진짜 물 잘 드는 아이인데 이게 최고의 색감이네요. 작년에는 어마어마하게 들었었는데 지금 이게 현재 최고의 색감으로 들고 있는 거예요. 플로리디티. 자구도 엄청 달았어요. 여기도 분지도 하고 분지하고 자구도 달고. 우리 집은 이상하게 분지가 싫다 그랬는데 분지를 잘하는지 진짜 이상해요. 이것도 분지한 거예요. 크리스마스. 두 개 다 분지했어요. 분지하면은 얼굴이 작아지니까 싫거든요. 근데 애들이 <laughs> 말을 알아들었나 분지를 자꾸만 해요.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크리스마스도 색깔이 잘 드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얘는 물곱하지 않고 딱딱하네요. 이건 누브라. 이게 쫙 다져서 이렇게 오므라들어 예쁜데 색감이 속에가 아주 빨갛게 물들어가네요. 뒷장은 약간 어두운 빨강으로 들고요. 노브라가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답니다. 이것도 살아나서 여기 생장 좀 자라나왔네요. 많이. 와, 샤론스톤인데 와, 이렇게 처참하게 이런 모양으로 변했답니다. 그렇게 예뻤던 아이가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나오고 있어요. 다행이긴 하네요. 실루엣 예쁘죠? 야, 색감 좀 봐. 실루엣이 아주 예쁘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있어요. 요건 에보니. 요거 이파리가 안 좋네요. 이렇게 손톱인 데가 이런 모습으로 크고 있고요. 요건 메리나. 항상 예쁜 메리나. 지금도 새롭게 생장점에서 물이 더 들고 있어요. 메리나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멀로들. 멀로들이죠. 두 개니까 멀로들.
요건 딱딱한데 요건 약간 말랑했다고 그랬죠. 이렇게 먼로들이 잘 크고 있어요. 요 아리엘은 그렇게 신통치 않네요. 뿌리 내렸는데도 흔들흔들거리고, 그래도 자라나오긴 했는데 생장점에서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 파이어필라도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되고 잘 크고 있고요. 머큐리 아주 손톱만 해졌네. 손톱만 해졌어. 이렇게 애들을 한번 위치를 물들이려고 바꿔줬네요. 중앙에 초록한 애들을 놓고 이제 물들은 애들은 가위로 뺐어요. 이렇게 가위로 빼고 한번 변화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꺼내서 물을 줘야 될 것 같고요. 핑크 여왕은 이렇게 됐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